우리 함께 인사할까요? God is good all the time, all the time. 파이썬으로 배우는 데이터 구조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시고요. 저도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대학에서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만나고 치열하게 공부하고 기도하고 기도하고 공부하고 음, 하나님과 소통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 계속해서 hashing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우리가 오늘 공부할 부분은 collision resolution입니다. 피할 수 없는 collision이 일어납니다. 세상 살아갈 때도 그렇죠. 항상 collision이 일어납니다. 예, collision을 어떻게 해결하느냐 하는 방법입니다. 대표적으로 Separate chaining, Open addressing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Collision resolution. Perfect hash functions are hard to come by. 예, 쉽게 만들어낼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떤 키들을 사용할지, 어떤 키들이 들어오는지 잘 모를 때 특별히 더 그렇습니다. 그리고 multiple key를 갖다 여러 개의 키들을 갖다가 hash value를 구해 예, 해시 테이블 그럼 어, 테이블에다가 집어넣으려고 하는데 그게 인덱스가 같아 버린 거예요. 그러면은 collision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음, non-perfect hash function을 사용하는 우리 입장에서는 반드시 a systematic way to handle collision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Handling collisions systematically, 이게 중요한 거죠. 왜 그럽니까? 나중에 찾아갈 수 있어야 되거든요. 나중에 삭제할 수 있어야 되고, 나중에 insert 할 수 있어야 되고, 음, 나중에 다시 테이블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방법의 collision resolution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예, chaining 방법이 있고요. Open addressing 방법이 있습니다. 음, chaining 방법은요, linked list를 사용하는 거예요. Same index가 나오면 그냥 그 same index에다 계속 연결해 나가는 겁니다. linked list를 해가는 거죠.
그러면은 뭐 문제가 하나도 없죠. 음. 그 다음에 Open addressing은 colliding keys elsewhere in the table. 테이블이 이렇게 있으면 테이블에 인덱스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인덱스가 일로 왔어요. 여기 인덱스가 예를 들어서 오 면은 오 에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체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 linked list를 계속 이어가면 되는데 음, 그래서 여기서 가서 예, 찾으면 되죠. 근데 여기 open addressing은 그게 아니고 빈자리 가서 또 집어넣는 겁니다. 그러면 빈자리에 집어넣는 그 아이템들을 나중에 가서 찾아오려면 systematic하게 빈자리로 찾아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야죠. 음, 그래서 그 방법들을 여기서 이렇게 소개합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빈자리에 집어넣고 또 다양한 방법으로 그 빈자리에 집어넣었던 것들을 찾아가는 그런 방법들을 소개합니다. 찾아가는 방법이 있어야 그 다음에 삭제도 할 수 있고 또 다시 재사용도 할 수 있겠죠. Collision Resolution by Chaining. 이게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여러분 이미 linked list 배웠으니까 array of linked list예요. 여기 이제 header, linked list header가 있으면 이 앞에는 indexing이 있고요. 그래서 여기가 다 linked list인데 array예요. array 안에 linked list header들을 다 저장해 둔 겁니다. 그래서 제로가 들어오면 linked list에 집어넣고요. 값이 육십사가 있으면 육십사의 인덱스를 찾아보니까 hash value를 찾아보니까 사예요. 그럼 사로 가요. 그 사에다가 집어넣은 겁니다. 사를 계산해 보니까 인덱스가 hash value가 사가 나와서 그러면 충돌이 일어난 거죠. 여기 두 개가 사가 나왔으니까. 그러면 여기다가 그냥 연결하면 됩니다. 여기서는 지금 뒤에다가 연결했지만 나중에 나왔으면 이 앞에다가 연결해도 되겠죠. 그래야 insert 할 때 order of 원으로 insert 하겠죠. 음. 처음에 육십사가 있고 그 다음에 사가 들어왔으면 여기 앞쪽에다가 집어넣어도 좋겠습니다. 예, 그런 방법으로 hash table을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hash value, h가 hash function이라 그러면 키를 집어넣어서 나온 값, hash 값, 이 hash 값이 이 hash table의 array의 인덱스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 테이블 사이즈가 십일 경우 지금 우리가 얘기한 겁니다. 여기서. 예, 그리고 hash 값은 K를 여기다 집어넣고 mod 십으로 해서 테이블 사이즈로 mod 해서 나온 값을 여기 인덱스로 사용했고요. 여기는 다 linked list를 사용한 겁니다. Chaining 방법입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은 문제가 뭐죠? Linked list에 있는 그 엑스트라 메모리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계속 진도 나가기 전에 여기서 우선 용어들을 몇 가지 배우면 좋을 것 같아요. Load factor가 있습니다. 람다. 해시 테이블 T라고 하면 T의 예, 사이즈가 있을 거 아니에요? 테이블 사이즈가 있고, 음, 그 다음에 size of T, 테이블 사이즈 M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집어넣고 싶은 element 사이즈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테이블은 지금 열 개 사이즈인데, 근데 만약에 우리가 백 개가 있다. Element 백 개가 있는데 백 개를 열 개 중에 집어넣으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적재율이 어떻게 됩니까? 음, M이 테이블 사이즈고요. 예, 지금 element는 백이고, 그럼 이거 안 좋은 거죠. <laughs> 그럼 최소한 여기 하나에 열 개씩 매달려 있는 겁니다. 이런 적재율은 상당히 높은 거죠. 그래서 hash value가 이렇게 보통 적재율이 람다가 일보다 작아야 합니다. 적재율이 일보다 크면 그만큼 이제 시간이 걸리는 거죠. 그래서 unsuccessful search time, 음, 적재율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는 거죠. 음. 적재율이 만약에 일보다 크면 이건 결코 constant time에 찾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hashing을 하는 이유는 insert, delete, search 이런 것들을 모두 constant time에 하고자 하는 이유 때문에 우리가 이런 hashing 테크닉을 도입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collision이 가능한 일어나지 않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적재율도 람다가 일보다 작아야 됩니다. 바람직한 거는 영 점 오보다 작아야 돼요. 그래야 이러한 아웃풋이 나옵니다. 예, potential disadvantages of chaining. Chaining을 사용할 경우 linked list가 굉장히 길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충돌이 계속 여기서 일어나면 worst case는 여기 다 달라붙으면 <laughs> 예, worst case겠죠. 그리고 또 이런 링크 때문에 엑스트라 메모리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메모리. 네, worst case에는 뭐 one linked list에 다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좀 힘이 드는 거죠. 대신 코딩은 훨씬 더 간단합니다.
근데 뭐 다른 이런 open addressing도 코드가 복잡하지는 않습니다. 일정한 패턴으로 우리가 하게 되면 다 해결할 수 있는 거죠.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이런 거 보고 open addressing이라고 합니다. Address가 오픈되어 있는 거죠. 메모리가 있으면 array가 있잖아요. 해시 테이블이. 그러면 이게 다 오픈이에요. 누구나 가서 쓸 수 있어요. 아, 여기 충돌이 났습니까? 그러면 뭐 그 다음으로 가든가 아니면 어느 정도 건너뛰어서 가든가 이런 다양한 방법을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linked list 만들어내지 아니하고 자체 내에서 해결하는 거죠. 음, 적당하게 건너뛰면서 빈 자리를 찾아서 저장하는 겁니다. 이게 open addressing이에요. 그래서 address가 오픈되어 있다. 근데 세 가지 방법을 살펴보려고 하는 거죠. 선형조사법은 충돌이 일어났을 때 선형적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laughs> Quadratic probing은 뭐냐면요. Probing은 뭐예요? 찔러보는 거예요. 제가 학부 때는 전자공학을 전공했습니다. 예, 회로도를 보고 이 회로도의 아웃풋이 잘 나오는지 probing 한다고 그래요. 찍어본다고 합니다. Linear probing. Probing을 하는 거를 linear하게 하는 거예요. 일정한 간격으로 가서 probing을 하는 겁니다. Quadratic 이 차 함수로 가서 건너뛰는 겁니다. 그리고 probing을 하는 거죠. 이중 hash법, hashing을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laughs> 벌써 다 설명했네요. When a collision occurs, look elsewhere. 다른 데 가서 찾아보는 거죠. 오픈되어 있는 address에 가서 empty slot을 찾아보는 방법이 다양하게 있다는 거죠. Advantage가 있는데요. 또 다른 data structure가 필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Linked list가 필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allocation이나 deallocation 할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지금 있는 테이블에서 찾아낸다는 겁니다. Disadvantage는 뭐예요? 찾아가는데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Open address를 가지고 찾아가는데 어렵다는 겁니다. 그리고 table need to be bigger. 그래서 적재율, load factor를 람다 영 점 오. 그러니까 한 반 정도는 항상 비어 있게 해야 collision이 잘 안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big O of 원을 우리가 성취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올라가면 람다가 뭐 영 점 팔, 영 점 구 이렇게 올라가면 충돌이 자주 일어나겠죠. 만약에 일이 넘어가면 더 많이 충돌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어차피 메모리도 좀 더 필요합니다.
예, probe sequence 제가 말씀드렸죠? Array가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hash value를 구해보니까 여기에 들어가야 돼. 아, 그랬더니 여기가 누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건너뛰어야죠. 여기 가봅니다. 아, 여기 가봤더니 또 차지하고 있어요. 그럼 또 한 번 더 건너뜁니다. 또 찾아갑니다. 여기가 비어 있어요. 만약에 여기가 이, 칠, 구 그러면은 probing sequence는 이, 칠, 구이 됩니다. 그러니까 probe를 얼마나 가서 찍어보느냐. 그 찍어보는 index number가 probe sequence입니다. 맨 처음에 들어온 값이겠죠. K 값. 그때의 인덱스. 음, 맨 처음에 키가 들어왔을 때 그때 처음 얻어지는 인덱스 값이 있겠죠. 음, 그때가 에이치 제로고요. 에이치 원은 그 다음 거, 또 그 다음 거. 이렇게 순서적으로 이게 나가겠습니다. 그러니까 visit each slot exactly once 하는 거예요. 그리고 repeatable이 필요합니다. 반드시 그것을 반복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함수로 만들어 놓고 항상 똑같은 함수로 이제 indexing을 해야죠. repeatable 해야 합니다. 그래서 hash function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정의합니다. 여기 hi of k는 hk, 요거는 보통 제로를 이야기합니다. H of k 플러스 f of i, 그 다음에 테이블 사이즈로 mod 하는 거죠. 이게 패턴이 똑같아요. 음. 그리고 맨 첫 번에는 제로는 제로다. Zeroth probe. 그래서 여기 H, 맨 첫 번에 집어넣은 H of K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에 따라서 일 차 조사법인지 이 차 조사법인지 결정이 됩니다. 요 f of i, 요게 이제 중요한 거죠. So f of i is the distance to travel. 그래서 그 다음에 어느 어떻게 probe가 움직이느냐가 여기서 결정이 됩니다. F of i. 그래서 ith probe가 되는 거죠. 요거는 f of i는 it can be linear or quadratic. 여기 f of i가 일, 이, 삼 이렇게 변하면 linear한 거죠. 근데 일, 사, 구, 십육 이렇게 하면은 quadratic 한 겁니다. 그게 답니다. 음.
여기 보세요. 여기 i가 일, 맨 처음에 물론 제로죠. 여기 h of 제로니까 그때는 제로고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때 linear 하니까 이렇게 된 겁니다. Linear한 probing일 때는 하나씩 갑니다. 여기 occupy 돼 있고 그럼 또 occupy 돼 있고 그러면 그 다음에 가서 세 번째 여기 가서 집어넣으면 됩니다. 음. 계속 occupied 돼 있다 그러면 결국은 언젠가는 unoccupied 빈 슬롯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럼 거기다가 집어넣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찾아가는데 linear한 거는 시간이 걸리겠죠. 우리 한번 연습을 해볼까요? 이제 문제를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팔십구이 들어왔어요. 근데 팔십구를 테이블 사이즈로 테이블 사이즈 십으로 나눴어요. 팔십구, H 팔십구. 여기가 이제 hash function이죠. H 팔십구 들어가면 처음에는 에이치 제로니까 제로입니다. 팔십구 그리고 mod 십 하니까 구이 물론 나오겠죠. 그럼 구에다가 이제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십팔 물론 또 팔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또 사십구이 들어왔다 그래봐요. 그럼 또 구이 나오겠죠. 그러면 이 collision이 일어난 겁니다. 그럼 그 다음 collision이 일어났으니까 이 식을 다시 apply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h of 일 들어갔습니다. 음, 플러스 일. 여기가 이제 변하는 겁니다. 여기는 제로였는데 여기가 이제 일이 된 거죠. 그래서 에이치 사십구 요건 항상 구이죠. 플러스 일. 그래서 mod 십 하면 음, 제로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제로 슬롯에다가 집어넣으라는 거죠. 그 다음에 만약에 또 제로에 이미 뭔가 들어가 있으면 여기를 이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linear하게 증가시키면 됩니다. 여기서 연습을 한번 여러분들이 해보면 확실할 것 같습니다. 이게 팔, 일, 구 이거를 차례대로 지금 입력합니다. 팔 하면 여기 들어갔죠? 팔. 이때 이제 mod 칠으로 요게 hash function입니다. mod 칠으로 진행합니다. 여기 prime number죠. 칠으로 하니까 어, mod 칠이니까 일이 남죠. 그러니까 슬롯 일로 저장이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일을 집어넣으면 일을 집어넣으니까 여기 충돌이 일어난 거죠. 여기 진행합니다. 일이 들어가니까 예, 충돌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한 번 더 에이치 원을 계산합니다. 여기 일이 들어갔죠? 그랬더니 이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구를, 나인을 집어넣습니다. 그러니까 나인을 집어넣으면 이가 나와요. 또 충돌이 일어났죠. 그래서 한 번 더 계산합니다. 플러스 일을 하는 거죠. 그 칠으로 mod 하니까 삼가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 구가 들어갔고요. 육를 해볼까요? 육를 했더니 음, 육에는 없는 거죠. 음, 괜찮습니다. 그래서 십오를 한번 해보죠. 긴 거를. 예. 십오이 들어왔어요. 에이치 제로 세븐. 그러니까 일이 나오죠. mod 칠을 하니까 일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일에 가보니까 충돌이 났어요. 팔이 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갑니다. 일을 또 집어넣고 계산합니다. 그랬더니 이가 나왔어요. 여기 갔더니 또 충돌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를 한 번 더 갑니다. 삼이 나옵니다. 그래서 삼에 갔더니 또 충돌이 나요. 결국은 여기 가서 삼을 더했을 때 예, hash value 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사에 갔더니 비어 있어요. 그래서 십오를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예. 그래서 probing sequence는 뭐예요? 요게 probe sequence입니다. 일, 이, 삼, 사가. 그 다음에 여기를 보시면 예, linear하게 값들이 들어가죠. 일, 이, 삼, 사. 이래서 linear probing입니다. 여기를 만약에 이제 충돌이 일어났을 때 영, 그 다음에 일, 사, 구 이런 식으로 증가하게 되면 quadratic probing입니다. 뭐 별거 아니죠. 예, 쉽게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Collision resolution exercise입니다. Linear probing. 제가 요 앞에 요 부분을 해봤습니다. 음, 팔십구, 그 다음에 십팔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사십구 여기 들어갔고요. 오십팔 어디 들어갔습니까? 어, 오십팔은 어, 여기 있네요. 여기서 지금 차례대로 계산했습니다. 영, 일, 이, 삼이 나왔죠. 그래서 probing sequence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육십구이 들어가는 거는 여러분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음, 그래서 여기 식을 여러분들이 연습 삼아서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Collision Resolution Linear Probing Issues. Linear하게 이렇게 빈자리를 찾아가니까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linear probing에서는 문제가 생기는 게 이 클러스터가 자주 생긴다는 거예요. 어떤 하나의 값이 계속 나올 경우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면 계속해서 밀려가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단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클러스터가 생기는 경향이 많다는 겁니다. Crowded neighborhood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또 다른 방법을 생각해 봤어요. 앞에서 제가 설명했듯이 이 차 조사법을 만들어냈습니다. 여기다가 i square를 집어넣는 거예요. 아까와 방법은 똑같습니다. 다만 덧셈을 이렇게 해가는 거죠. 여기 probing이 여기 나와 있죠. 처음에는 조금만 뛰어요. 어 근데 이미 잡혀져 있어요. 그러면 더 많이 뛰고 그 다음에 또 더 많이 뛰고 해서 점점 예, 더 많이 뛰어가 보는 그런 probing입니다. 재밌겠죠? 한번 해보십시오. 예, 다른 점은 요거가 이 차식이 되는 것만 다릅니다. 사실. 그러니까 여기 충돌이 일어났을 경우 제곱을 쭉 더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쉽게 예, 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예제도 만들어 봤습니다. 계속 이 시퀀스를 하나씩 예, 추가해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좀 더 간단하게 K mod 텐 해봤어요. 여러분들이 요거는 완성해 보시길 바랍니다. Collision Resolution Quadratic Probing Analysis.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은 이 collision을 적게 만들 수 있을까 분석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런 단점이 있고요. 이런 때는 prime number를 테이블 사이즈로 사용하는 게 좋겠다는 겁니다. 어떤 때는 이 empty slot을 찾을 수 없는 경우가 있어요. Linear는 빈틈없이 다 채워가잖아요. 건너뛰다 보니까 빈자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빈자리는 사용할 수 없는 경우가 종종 생깁니다. 그래서 이것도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Ensure table never gets half full. 그래서 반만 채우라는 겁니다. 예, 적재율을 갖다가 영 점 오 정도를 유지하는 게 좋겠다는 거예요. 이것도 역시 clustering이 또 생기기도 합니다. 계속 같은 자리로 반복해서 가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테이블 사이즈는 prime으로 하는 게 좋겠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테이블 사이즈를 좀 더 크게 하고 인풋에 비해서 람다를 일 점 영보다는 좀 적게 하면 좋겠다. 이상적인 것은 람다가 영 점 오일 경우입니다. Collision resolution을 해결하는 방법은 두 가지 대표적으로 있는데 Separate chaining과 Open addressing 방법이다. 근데 chaining과 probing에는 서로 trade-off가 있는 거죠. Collision chance가 점점 줄어드는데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double hashing을 하지 않았는데 linear probing보다는 quadratic probing이 좀 나은 거죠. 근데 이것도 역시 문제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우리가 double hashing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Rehashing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가능한 rehashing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가능한 테이블, 해시 테이블, 그 load factor를 영 점 오 초과하지 않도록 하는 게 좋겠다. 만약에 영 점 오가 초과되게 되면 테이블 사이즈를 늘리면 됩니다. 그런 거 보고 rehashing이라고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